안녕하세요. 뷰티초이스 닥터 원진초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코어 스킨부스터 레디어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스킨부스터 하면 쥬베룩과 리쥬란 힐러 이것만 떠올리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피부에 코어를 세워주는 신개념 코어 스킨부스터 레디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레디어스 하면 흔히 볼륨 필러로 많이 알려져 있죠. 출시된 지 상당 기간이 되었고요. 울세라로 유명한 멀츠사의 제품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레디어스가 스킨 부스터로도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레디어스는 피부 속부터 탄력과 볼륨을 살려주는 스킨 부스터의 새로운 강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레디어스의 주성분은 바로 칼슘 hydroxyapatite입니다. 칼슘은 원래 우리 뼈나 치아에 존재하는 안전한 성분인데요. 이 칼슘 화합물이 피부 속에 주입이 되면 첫 번째로 즉각적인 볼륨 재생 효과를 가지게 되고요. 두 번째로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 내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게 됩니다. 이 콜라겐 자극 효과 덕분에 레디어스는 피부가 점점 더 좋아지게 만드는 스킨 부스터로서 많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 속 구조를 강화해주는 진짜 피부 리셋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존 스킨 부스터와 레디어스의 차이점은 뭘까요? 첫 번째로는 레디어스는 즉각적 볼륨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수분 공급 위주의 스킨 부스터와는 달리 레디어스는 꺼진 부위에 볼륨을 더해주는 효과가 더해져서 얼굴 살이 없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의 개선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레디어스는 시술 후 수개월 동안 피부 속의 콜라겐 생성을 가속화시켜줍니다. 세 번째는 긴 지속 기간인데요. 레디어스의 유효 기간은 약 12개월 이상으로 다른 스킨 부스터에 비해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즉, 수분 공급 이상의 효과를 원한다면 레디어스가 훨씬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얕게 주입하는 rejuvenation 방식이 있습니다. 다른 스킨 부스터와 비슷하게 레디어스를 피부 전반에 얇게 주입해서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고 피부를 촘촘하고 탄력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주로 목이나 얼굴 전체, 손등처럼 피부가 얇고 탄력이 떨어지는 부위에 효과적으로 시술을 할 수가 있죠. 두 번째가 레디어스의 특이한 점인데요. 볼륨 개선과 스킨 부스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레디어스를 조금 더 진하게 희석해서 팔자주름이나 꺼진 볼 같은 특정 부위에 집중적으로 주입해주면 시술 부위의 볼륨을 살리면서 동시에 피부 개선 효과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특히 얼굴 윤곽이 고민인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레디어스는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은 없지만 시술 후에 약간의 붓기나 멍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있으시다면 조금 미리 시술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레디어스는 피부의 코어를 세워주는 코어 스킨 부스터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코어 근육이 가장 중요하듯이 레디어스는 피부의 코어를 세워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피부 결을 개선하고 싶은데 탄력과 볼륨을 한 번에 개선하고 싶다? 여기에 효과도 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새로운 코어 스킨 부스터, 바로 레디어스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코어 스킨 부스터 레디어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뷰티초이스 닥터 원진초이였습니다.